안녕. 뭐가 싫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으이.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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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 아이고, 신나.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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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뭐가 웃겨? 에치! 이게 웃겨? 에이. 이거 봐! 슝! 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 어이구! 대굴대굴대굴! 이걸로 해줄까? 갑니다. 대굴대굴 갑니다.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 다. 대굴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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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대굴대굴. 대굴대굴. 서진아. 아이고, 좋아. 엄마, 엄마. 엄마 해줘, 엄마. 응? 어. 옳지, 올라와. 옳지. 올라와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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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올라와. 올라오세요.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올구, 올구, 올구. 옳지. 오.
서진아, 더 올라와. 좀만 더 올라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했네. 어이구, 옳지, 옳지, 옳지. 잡아, 잡아. 손잡이를 잡아야 해. 안 돼. 엄마 좀 앞으로 갖다 줄게. 여기를 잡아야 돼. 파란 색깔. 이거를 잡아야 돼. 이거를 잡아. 옳지, 옳지, 옳지. 손잡이가 안 잡혀. 엄마 손 잡아. 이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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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여기 있네. 코 자자. 낮잠 자자. 2시간 자자. 알았지? 2시간, 2시간 자자. 알았지? 응, 2시간 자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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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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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냠냠하자. 아, 옳지. 응, 옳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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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옳지. 아니. 하나, 아니다, 아니다. 하나, 아이고, 아니다. 응, 응. 응, 빨대. 빨대를 입으로 꾹 누르면 나와. 손잡이 잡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뚜잉. 짜증났죠?
화가 났어 왜?
안녕. 쉬어, 쉬어, 쉬어.
졸린. 쪽쪽이 빼야죠. 딸기네 딸기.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
딸기.
딸기다. 딸기네. 아우 달아.
새콤달콤. 으. 아, 맛있죠.
아이고 잘 먹네. 이거 잘 먹어.
엄마도 딸기.
아빠 딸기.
이거 봐, 딸기야, 이거.
딸기 짠 짠.
엄마 간다.
응, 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오. 우와. 와, 너무 신기해. 토끼가 안 잡혀? 토끼가 있는데, 그치? 토끼가 안 잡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토끼가 있는데 토끼가 안 잡혀요.